명상하는 나를 데이터로 그냥 갖고 싶으신 건지 명상을 진짜 하시는 건지 질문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제가 mindfulness based 인지치료를 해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인지치료에서는 우선 도움 되게 많이 받으세요. 아, 내 생각이 사실이 아니구나. 어, 감정은 어, 호불호가 있는 게 아니고 편하고 불편한 게 있는 거지. 어떤 감정은 긍정적이니까 좋고 어떤 감정은 부정적이고 좋고 그게 아니구나.
음.
그냥 다 있는 그대로 정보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린 인지치료로는 이미 도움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우울증이거나 불안증이거나 인지치료의 효과는 이미 마인드풀니스 팔 주 과정에서 다 가져가셨는데 마인드풀니스는 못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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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마인드풀니스는 정말 따로 깊이 있게 해보는 이 경험을, 방금과 같은 경험을 하셔야 돼요. 자, orienting, 자리 orienting 한번 하시고요. 음. 아, 이 공간이 이렇게 생겼나. 네, orienting 하시고 지금 여기에 있음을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내가 여기 앉아있다. 어, 아홉 시 모임 있어서 내가 오기로 했다. 내가 지금 여기 앉아있다 하시려면 공간 orienting 하시고 나서 바로 내 몸으로 마음의 시선이 와야 돼요. 내 몸이 지금 여기에 있다.
음.
어. 공간을 바라볼 때는 공간으로 시선이 갔습니다. 바깥으로 갔어요.
음.
확인하고 나면 여기에 내가 있구나. 나라는 말을 할 때마다 내 몸으로 마음의 시선이 훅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훅.
음.
내가 여기에 앉아있구나. 내가 여기에 앉아있구나 할 때 내가 앉아있구나 라고 할 때 몸 전체 실루엣을 보실 수 있는지. 내 몸 바깥선, 아웃라인.
음.
아, 내 몸이 여기에 있구나. 음, 여기에 있구나.
음.
내 몸 전체 실루엣을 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내가 뭘 하고 있는가?
음.
우선 숨을 한번 쉽시다. 어, 지금 숨 쉬는 나를 알아차리세요. 알아차리려면 숨을 쉬어야 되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그런데 몸 전체를 보던 실루엣이 있으니까 몸 전체로 들이마시고 몸 전체로 후. 다시 한 번 더 몸 전체로 들이마시고 몸 전체로 후. 자, 혼자서 다섯 손가락 하고 돌아올게요. 몸 전체로 호흡하고 있음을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후, 조금 다르시죠? 공간 orienting 할 때 orienting을 좀 습관적으로 그냥 하고 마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 그렇다 하더라도 색깔을 바라보는 순간은 어쨌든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 집중하는 능력 키워내셔야 되고, 그리고 나서 마인드풀니스가 심어내고 싶은 자세들이 있잖아요. 그 자세를 집중하셔서 한 번 할 때 딱, 우리 너무 바쁘니까. 대충 설렁설렁 하다가 나중에 진짜 한번 시원하게 치유해야지, 혹은 뭐 시원하게 뭐 진짜 제대로 한번 학습해야지 이러지 마시고, 한 번 할 때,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한 번 할 때 딱 짧게라도 깊이 하시려면 집중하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인드풀니스는 저번 주 깨깨 모임에서는 제가 집중하는 자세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orienting 하실 때 색깔을 알아보고 색깔을 바라보시는 순간이 아주 짧게라도 집중하는 순간이니까 그게 집중을 하시고 나서 그다음에 몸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심어내실 자세를 심어내실 건데, 어, 첫 번째 이야기 먼저 해드리고 나서 그것과 관련돼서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면 질문 좀 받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자세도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제가 오늘 만나뵐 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나 저번 주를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진짜 mindful하게 mindful한 순간들을 가지고 있나?
음,
음. 마인드풀니스 배우셨는데 어, 호흡하는 거, 명상하는 거, 뭐 여러 동작으로 바꾸는 거. 근데 내가 지금 마인드풀니스를 하고 있나? 명상이라고 본다면 내가 지금 명상을 하고 있나? 어, 명상을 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명상하는 나를 데이터로 그냥 갖고 싶으신 건지 명상을 진짜 하시는 건지 질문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명상이 뭔가 이러면 나를 만나고 계신지를 언제나 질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몸을 만나고 있고 내 생각을 만나고 있고 내 감정을 만나고 있고, 만난다는 건 바라본다는 겁니다. 아, 마인드풀니스는 바라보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요. 명상하고 있는 본인을 바라보고는 있어요. 명상하는 본인을 바라보긴 해요. 어, 나 지금 명상하고 있다. 어, 나 지금 했다. 어, 근데
음,
명상을 하는 내가 되려면 나를 만나야 되거든요. 나의 생각을 만나고 나의 감정을 만나고 나의 몸의 감각을 만나고 느끼고 이 순간이 진짜 마인드풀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내가 내 생각이 뭘까 집중할 때 생각 외에는 다른 게 보이지 않아야 돼요.
음.
내 감정이 뭐지 알아차릴 때는 감정만 보고 있고 다른 게 이 세상에서 다 사라져야 돼요. 그리고 내 몸의 감각을 느끼겠다. 어깨, 어깨만 보여야 되고 가슴, 가슴만 보여야 되고 배, 배만 보여야 되고 그러다 중간에 다른 생각이 들어오면 다른 생각이 들어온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 그것만 온전히 보고 있으면 내가 어깨의 감각이 어떤가, 내가 어깨의 감각, 이 감각에서 오는 불편함 이런 것들을 내가 한번 다루고 싶은데 그런 나를 만나고 싶은데 내가 이것만 보고 있으면 생각이 들어올 때 생각이 들어온 게 보여요.
음.
그것만 보고 있을 때.
음.
그래서 무언가에 집중하실 때는 그것만 세상에 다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러면 지금 거기에 훅 잘 만나고 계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보면 명상하는 나를 바라보는 건 정말 많이 하세요. 나 앉아있고, 나 호흡하고, 어, 기분 좋고, 타이머 가고 있고, 나는 아직도 앉아있고. 그런데 내가 앉아있음을 알고 있나? 나는 앉아있다, 나는 앉아있다, 나는 앉아있다. 이거에 집중하면 앉아있는 나만 느껴져야 돼요. 그냥. 이 우주에서. 그것 외에는 안 보여요. 지금 잠깐 눈을 감으셔가지고 내가 앉아있는 나만 본다는 게 어떤 건가 한번 보실래요?
음.
앉아있는 나만 실루엣으로 보이시고 나서 내 몸이 앉아있는 이 엉덩이 있죠? 엉덩이가 앉아있음을 알아차리시고 그다음 발바닥이 땅에 붙어있음을 알아차리시고 지금 나 앉아있네? 이 사실 외에는 안 느껴져야 돼요. 다시 한번 엉덩이 느낌 알아차리시고 어, 앉아있고 발바닥 느낌 어, 발 디딛고 앉아있고 지금 내 몸 전체 실루엣이 보이는 것과 동시에 내 실루엣 안쪽에 나의 생각, 감정, 몸 이 전체가 앉아있네. 나 지금 앉아있네.
나는 지금 앉아있다. 후. 그 외에는 없어요.
음.
나는 지금 앉아있다. 알아차리세요. 실루엣만 보셨다면 실루엣 보시고 다시 몸 안으로 들어오세요. 나는 앉아있네. 어디로? 엉덩이 느낌에 집중. 나 지금 앉아있네. 내 발바닥 집중. 나 지금 발 딛고 앉아있네. 나는 지금 여기 앉아있다. 내가 앉아있음이 보이고 나는 앉아있음을 알고 있다. 그리고 호흡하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우주에서는 내가 앉아있음만 계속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 몸을 느끼셔야 돼요. 앉아있는 내 몸을. 여기까지 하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눈 감으셨던 분 뜨시고 돌아오세요.
음.
어떠신가요? 뭔가 조금 다르신가요? 음. 현아님 어떠세요? 우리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요 지금 이 순간의 느낌에 대해서.
음. 음, 네. 어, 어, 그죠. 어. 그러니까 그동안 앉아있음을 안다고 할 때, 그거를 할 때의 느낌하고, 엉덩이, 발바닥의 느낌을 집중하고 앉아있을 때의 느낌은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응. 근데 아직 소리는 여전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이 소리는 계속 들리고 그러면서 이제 또 다시 생각, 어? 이 소리가 들리는 게 맞나? <laughs> 소리도 안 들려야 되는 상황인 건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 전보다는 예, 훨씬 여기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음. 경혜님이 방금 현아님의 말씀을 듣고 음, 경혜님이 혹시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있거나 본인의 생각이 있거나 이거는 뭐 상대의 생각 고쳐주는 게 아닙니다.
음.
어, 아, 그런 경험에 대해서 아, 저 이렇게 이해하고요. 저 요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어, 저도 근데 현아님처럼 그냥 앉아있다라고 생각한 거랑 그 내가 앉아있는 땅에 닿아 있고 의자에 닿아 있는데 몸을 느끼는 거를 하니까 그 그냥 실루엣으로 앉아있는 거 말고 아 내가 내 몸이 앉아있구나 이런 게 조금 더 잘 느껴지기는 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조금 평소보다는 다른 생각이나 소리가 안 들렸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짧게 해서 그렇겠지만 길게 하면은 계속 또 다른 생각이 들어왔겠지만 짧게 해서 그런지 조금 그거에 확실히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집중을 해야겠다는 생각 자체를 평소에 잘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해보세요 하니까 어, 짧은 시간 됐지만 나 스스로 오늘 지금 내가 앉아있는 거 느껴보면서 명상해봐야지 mindful하게 있어봐야지 이렇게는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두 분 얘기가 정확히 똑같아요.
음,
그냥 초반을 얘기해주고 후반을 얘기해준 거 그것뿐입니다. 그래서 심화 과정은 여러분들이 배우신 모든 과정에 지금 깊이 있게 정말 어떻게 mindful하게 그 순간으로 들어가나 사실 이 과정이에요.
음.
네, 이 과정이고 여러분들이 배우신 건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라이프 스타일이 조금 익숙해져 보고 새로운 걸로 진입해 보는 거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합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것들이 그냥 또 그냥 몸만 대충 연습하는 그걸로 넘어가면 허, 이게 뭐지? 그러니까 마인드풀니스 중에서도 제가 mindfulness based 인지치료를 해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인지치료에서는 우선 도움 되게 많이 받으세요. 아, 내 생각이 사실이 아니구나. 어, 감정은 어, 호불호가 있는 게 아니고 편하고 불편한 게 있는 거지. 어떤 감정은 긍정적이니까 좋고 어떤 감정은 부정적이고 좋고 그게 아니구나. 그냥 다 있는 그대로 정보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알려드린 인지치료로는 이미 도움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우울증이거나 불안증이거나 인지치료의 효과는 이미 마인드풀니스 팔 주 과정에서 다 가져가셨는데 mindfulness는 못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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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mindfulness는 정말 따로 깊이 있게 해보는 이 경험을 방금과 같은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현아님 얘기하신 거, 경희님 얘기하신 거 똑같아요. 지금 잠깐 이렇게 하니까 되는데 건은 뭐냐면 이 잠깐에 집중이 됐던 걸 계속 유지하는 게 어려워요.
음.
그래서 모든 전 세계 마인드풀니스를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걸 계속 유지하는 걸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그걸 연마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현아님이 하셨던 거 뭐냐면 어, 마인드풀니스가 좋은 건 내가 이게 집중하면 다른 게 들어옴을 알아야 되는데 알아차리셨어요. 어, 소리가 들어오네? 알아차리신 거예요. 지금 여기 내 감각에 집중해야지 하니까 소리가 들어온 걸 아신 거예요. 근데 이걸 안 하셨다면 소리 들으면 그냥 소리 듣고 가고 의문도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어, 소리가 들어왔는데 이 소리도 안 들려야 하는 건가? 질문하시고 관심 가지신 거예요. mindful하게 있는다는 게 소리도 안 들어오는 순간으로 가야 되는 건가? 거기서 끝나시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됐네, 안 됐네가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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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이게 맞나? 궁금증이 드네. 궁금증 자체는 잘못이 없어요.
음.
그럼 그 상태, 아, 한 단계 더 넘어가시면, 아, 내가 그런 거 궁금증이 있구나. 타인과 대화하듯이 본인과 대화를 자꾸 하셔야 돼요. 우리가 양육 습관에서 배운 아이들 놀 때, 놀이할 때 앵무새처럼 계속 생중계해 주는 걸 본인에게 그대로, 그러니까 본인이랑 본인이 만나시는 거예요.
음.
소리가 들어오는 게 맞나? 아, 생각이 자꾸 따라오는데 이게 맞나? 할 때 이 아이가 또 다른 내가 아, 소리가 들어온다고 너 느끼는구나.
음.
아, 이게 맞나?
음.
너 의문이 드는구나. 그리고 끝. 그리고 끝이에요.
음.
그렇게 관심만 두고 그렇구나 하고 끝. 왜냐면 우리가 놀이타임에 제가 조언하지 않고 <laughs> 수정하지 않고 이렇게 한다고 얘기했죠.
음.
그래야 해피타임 연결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인드풀니스는 나랑 만나는 순간이에요. 나랑 만나서 가장 나스러운 것을 알아가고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나스러움을 좋게 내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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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물론 그 호불호 자체도 없어지면 더 좋은 거죠. 네. 그래서 내가 나를 만나는 관계성을 좋아, 좋아지게 하는 게 마인드풀니스니까 앉아있는 나를 온전히 느끼시고 생각이 들 때 그 생각을 바라봐주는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음.
아, 그런 질문을 하고 있구나.
음.
아, 그런 계획을 하고 있구나. 지금 여기 현재 있자고 했는데 아, 나 과거에 그 생각이 드는구나. 바라봐주는 것. 아, 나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내일 할 일 계획이 산더미 같아서 그걸 생각하고 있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까지 가시면 mindful하게 오케이. 음.
음.
어떤 분들은 그거 없이 지금 여기만 집중하시는 분 어, 있는 거고, 여기 집중하는데 다른 게 막 들어오는 걸 아는 것도 여기에 집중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둘 다입니다. 둘 다예요.
음.
이해 좀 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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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언제나 바라보셔야 돼요. 다른 생각이 안 들어오면 지금 하고 있는 생각을 계속 바라보시고 지금 하고 있는 몸을 계속 바라보시면 되고요.
음.
다른 게 들어오면 들어왔구나를 보시면 돼요.
음.
아, 들어왔구나. 그게 들어왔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거기서 한 단계가 더 있는 게, 어, 이거 나중에, 나중에 봐줄게.
음.
잠깐만 나가라. 나 다시 나한테로 좀 집중 좀 할게.
음, 음.
그리고 돌아오시면 돼요.
음, 음.
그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도 집중하지 않으신 순간은 없다는 거. 하나님도 어느 순간도 mindful하지 않은 순간 없어요.
음.
생각이 올 때 온 줄 알았고요. 이게 맞나 안 맞나 질문하시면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신 거예요.
음. 음, 음, 음.
mindful하게 계속 계신 겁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그걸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마인드풀니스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건 나를 바라보는 자세인데 나를 잘 바라보려면 나를 우선은 좀 만나셔야 돼서 그 순간에 훅 들어가셔야 되고 들어가려면 마인드풀니스 하기 전에 의도를 잘 세우셔야 돼요.
네. 음.
지금 나는 이 순간에 집중하는 거다. 그래서 오늘 소리 명상할 거다.
음.
그럼 나는 지금 소리에 집중할 거다. 내가 어떤 소리를 만나고 있나? 나의 모습을 보는데 집중할 거다. 내가 오늘 몸의 감각을 좀 만져주고 싶다. 혹은 호흡을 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오늘 호흡에 집중할 거다. 호흡을 하는 나를 만날 거다.
이렇게 의도를 세우셔야 돼요. 호흡하는 나를 바라보기만 해야지.
음,
그러면 호흡하네 계속 바라보고 이렇게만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호흡하는 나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음,
훅. 나 지금 호흡하고 있다. 이걸 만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의도를 어쨌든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의도 세우는 거 도움 드리는 건 하나는 집중. 마인드풀니스는 어쩔 수 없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집중 훈련이라는 거. 어, 집중을 해야 하고, 두 번째는 나를 바라보는데 만남으로써 바라보아야 된다는 거.
음,
보기만 하고, 어, 나 지금 명상 잘하네. 어, 나 했어. 이렇게 바라보기만 하지 말고 나를 만나셔야 된다는 거.
음,
네.
음,
그래서 세 번째, 나를 만날 때 나랑 나를 바라보는 나랑 내가 행동하는 나랑 있는데 나를 바라보는 나가 있으면 이 둘이 대화를 시켜주자. 거기까지 세 개 딱 대답하시면 순간에 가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세 단계. 어, 나를 바라보는데 내가 지금 어디로 나의 마음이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으면 그걸 쫓아가서 만나는 나. 어, 너 생각 만나고 있네?
음,
어, 너 지금 소리 만나고 있네? 너 지금 그런 질문을 하고 있네? 어, 너 지금 뭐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는데 후들후들 거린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네? 어, 그런 나를 만나주시는 게 바라보시는 거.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안내하셔서 다시 여기로 집중.
음,
어, 그거 나중에 다시 만나고 지금 하던 거 다시 하자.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시든지, 다시 감각으로 돌아오시든지, 다시 의도하셨던 그 형태로 다시 돌아와서 그걸 하는 자신을 또 만나셔야 돼요. 훅.
음,
그러니까 질문하는 내가 안 생기면 어, 그냥 훅 들어가 있는 나이든지 아니면 딴 데 갔는데 질문을 안 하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네, 둘 중에 하나.
음, 음,
네, 훅 만나시면 질문하는 이도 없이 훅 들어가시는 거. 그게 나를 온전히 깊이 있게 만나는 순간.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나요? 그것 외에는 다른 게 없는. 우주에서 지금 이 순간, 이 행위, 이 느낌만 있는. 음. 근데 다른 데 가시면 이제 우주 속에 나랑 질문하는 나 두 명이 생긴다는 거. 너 지금 그러고 있네? 막 봐주고 이러는 거죠. 음. 네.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 음. 어떻게 이해가 조금, 조금 되셨나요? 네. 네. 이해는 계속 계속 듣다 보면 어느 날, 아! 하게 되는 순간이 오면 이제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음.
<laughs>